나 조금씩 못
영도 형. 킹피쉬 같은데? 작은 kingfish? 에? 형 저거 있어야 돼, 저거. 저거 뜰채, 뜰채. 이거 못해. 그거 딱 껴야 돼요, 거기. 어, 얘 자식 봐.
가자.
천천히, 천천히. 아직 멀었어, 아직 멀었어. 힘이 장사야, 아직. 아씨. Kingfish야.
어, 너 찍었다는 거야, 여기서 또?
어? 캐브레?
찍었다? 아무도 못 잡았다.
아, 싸 힘드네 또 마지막에.
자꾸 노는구나. 아이고.
아니에요, 안 와요. 와, 얘 봐, 야, 씨. 아, 야, 도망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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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졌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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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이 약했어, 줄이 약했어, 줄이 약했어.
아이고.
어, 저도 왔다. 아, 형 안 갖고 와도 되겠다. 그 드롭봉 할게. 아이씨, 드롭봉 해도 되냐. 아, 왜 이렇게 놀래? 아, 아,
어? 터졌어.
아, 에이.
이야. 이야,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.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. 뭘, 안 돼, 터져. 왜 잠궈? 천천히 해야지. 일로 끌고 와. 와. 이야, 손맛 제대로 보는데, 오늘. 일로 오래, 뒤로. 글로 가면 못 끌어올려. 천천히, 천천히. 예. 천천히, 천천히. 아. <laughs> 아, 오늘 집에 하나 가져가자. 어, 저 사람도 고프로 찍어. 어, 절로 가지고 가야 돼. 그래야 뜰채질해. 천천히, 천천히. 어. 뭐 그리 크지 않다며. 천천히, 천천히.
다 얼었는데?
어, 절로 가. 아니, 괜찮아. 천천히. 찌가 안 떠서 찌가 아직, 그래도. 오. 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 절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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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로. 천천히. 어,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 절로 더 가. 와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이야. 좋아, 좋아, 좋아. 어머. 오.
야, 뭘까? 와.
야, 저 발, 발 부르게.
에이, 빨리 해. 먼저 해고, 보고. 올리기나 해.
거기는 안 돼. 거기는 안 돼.
아니, 그 안에 어느 정도 올라와야지.
거기.
알았으니까. 보자고, 눈으로. 오! 이야! 좋아, 좋아. 이야! <laughs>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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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올려야 돼, 이거 올려야 돼.
어, 이거, 천천히.
올려야 돼.
와!
이거 봐야 돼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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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어, 갈고리 왔어.
다시 접어, 이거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긴장하지 말고. 나, 나, 나. 이 정도면 잡았다고 인정해줘야지. 어서, 어서. 우와. 잡았어? 오, 걸었어, 걸었어, 얘? 아, 깜짝 놀랐네. 천천히, 천천히. 우와. <laughs> 됐다. 어. 천천히, 천천히. 와.
와, 팔이 시끄러, 이거. 어, 어.
어, 왔어, 떴어, 떴어, 떴어. 어, 왔어, 왔어, 왔어. 아이고. 어, 걸었어, 걸었어, 걸었어. 걸어, 오. 빨리 올려, 아빠 같이 당겨서. 와.
야, 저거 아니면 못하겠네.
그러니까. 어우, 빠졌어, 빠졌어, 빠졌어. 우와. 우와. <laughs> 이야. Thank you.
Thank you. Thank you.
Thank you.
와, 이거 뭐 이래?
이야, 대박이다.
이야, 이거.
대박이다, 대박.
아우. 아.
아유, 팔 시끄러워서 못 들었다.
와. 이야.
아, 여기 끝났어, 지금.
어, 지금 끊어서 터졌어, 터졌어, 마지막에. 와. 일 미터 이십? 아.
One point seven.
Sorry?
One point seven.
내가 뭐라 그랬어? 내가 일 미터 십 맞췄지?
아, 원 포인트 세븐. 아. 자, 들어, 들어, 들어.
맞지도 않았는데.
아, 여기, 여기 봐, 여기 봐. 옆으로 더 못 돌려, 더 못 돌려, 이렇게 더 못 돌려. 아, 여기 아가미에다 딱 손을 딱 집어넣어야지, 아가미에다. 그러자, 가만 있어. 아, 예.
Well done, boys.
<laughs> 어, 아, 형이야? 알았어, 알았어. 아. <laughs>
원투는 안 되겠네.
아,
어디 빨리 해.
아, 나 저, 빨리 비켜, 형 나와라. 아, 아가미 딱 작아가지고. 아, 그래, 좋아, 좋아. 이쪽 피가 있으니까 돌려, 형. 어, 잠깐 기다려. 잠깐 기다려. 아니, 너무 꼬였다, 형. 반대로 못 펴? 아야, 얼굴 보여야지. 옆, 아니, 옆으로, 옆으로 이렇게 돌려야지. 그렇지. 형, 얼굴 표정 안 돼. 표정 관리, 표정 관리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
어우.
아, 나 이 형 빨리빨리 해야지. 그렇지, 그렇게 하고 되겠다. 형, 나와. 그렇게 하고 나봐. 아유.
아, 지금 안 돼.
아, 빨리 형 죽어, 얘. 그냥 들어, 그냥 옆으로. 어, 그렇게, 그렇지, 그렇지. 여기 봐, 여기 봐. 옆으로 돌려, 형이 잠깐 이렇게 돌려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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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를, 고기를. 반대로, 반대로, 반대로. 그렇지, 그렇지. 됐어. 너 물에 넣어. 터졌어?
아니, 조금만 걸려.
들어 올려. 아, 이건 진짜 무슨 고등어 새끼 같다. 고등어 새끼 같아, 이거는.
아까 죽고 말한 거 아니야?
어? <laughs> 고등어 새끼 같아. 아, 참.